안녕하십니까, 윤호입니다. 윤호의 그냥 또 또 또 그래 나에게 식사대접. 한동안 제가 아버지 제사 준비를 한 이후에 제가 좀 슬럼프 아닌 슬럼프에 또 빠졌었습니다. 그래서 한동안 방송을 못했었는데 이제서야 방송을 하게 되었습니다. 윤호의 그냥 또 또 또 그래 나에게 식사대접. 오늘은 과연 제가 어떤 신메뉴를 탐험을 했었을지 여러분 저와 함께 가보시죠. 아참, 오늘은 저의 집에서만 유일무이하게 벌써 40여 년이 넘도록 맛본 진정한 물맛을 만들어 먹는 비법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떡국떡 마파두부. 떡국떡 마파두부? 이게 뭐지? 예, 제가 이것저것 넣고 요리를 하다 보니까 이름, 주제, 내용이 이렇게 되었다 이겁니다. 그리고 윗 어머니 소고기 뭇국. 아버지 제사 때 남은 소고기 뭇국이 있어요. 그래서 그 국물로 이용해서 떡국떡 마파두부 요리해 먹는 방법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짠. 저희 집에는 말이죠 여러분, 40여 년 넘게 해오던 게 있습니다. 바로 보리찬물입니다. 여러분 보리찬물 아세요? 옛날 1998인가 뭐 1997인가 거기 보면은 보리찬물이라고 먹잖아요. 뭐죠 그 유리된 뭐죠 그 오렌지주스 담던 그 유리병에 보리찬물이라서 보리찬물 넣어가잖아요. 아닙니다. 저희는 어떻게 먹냐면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저희 집에는요, 주전자에다 물을 팔팔 끓여요. 끓이고 난 이후에 그 거름망 그 통 안에다가 보리차 하나, 결명자차 하나 해서 이렇게 두 팩을 해서 보리차 끓였었던 주전자에다 넣습니다. 이렇게 말이죠. 그러면은 한 10여 분, 20여 분쯤 지나면요, 은근하게 진한 뭐 결명자와 보리차의 그 궁합의 맛이 진짜 황금 비율입니다. 저희는 늘 이렇게 보리차물을 먹어요. 마셔요. 우선 주전자에 일단 물을 한가득 넣고요, 팔팔 끓입니다. 그리고 보리차 티백, 그리고 결명자작 티백 이렇게 함께 넣으시고, 진짜 이렇게 해놓으시고, 집에 먹다가 남은 빈 생수통 있잖아요. 그거 한 번만 사용하면 됩니다. 그거 두 번 이상 사용하지 마시고요. 그거 생수 다 먹고 나면 빈통이잖아요. 그거 물로 한번 부신 후에 이 보리찬물, 직접 만든 보리차 및 결명자차 이거를 식혀놓은 후에 이거를 페트병에 넣은 다음에 냉장고에 보관해 두시면 진짜 진짜 시원한 핵존맛, 아니 JMT 핵꿀맛 보리차물을 맛보실 수 있습니다. 40여 년 동안 이렇게 막상 먹어보니까 뭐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참고로 여러분, <clears throat> 결명자차는요, 눈을 맑게 하고 눈의 피로도 많이 없어지게 한다니까 이렇게 드시면 되고요. 보리차만 드시면 보리차의 그 구수한 맛은 나는데 뭔가 뒤끝 맛은 좀 그래요. 그러니까 빠른 시일 안에 이렇게 하시면은 바로바로 냉장고에서 보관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희는 실제로 이렇게 먹고 있어요. 예. 단 저희 어머님만은 어쩌다 한 번만 드시지 자주는 안 드시더라고요. 저만 유일하게 이렇게 먹고 있어요. 왜냐면 어렸을 적에 어머니께서 보리차를 늘 이렇게 해서 드셨으니까 말이죠. 그때 당시에는 보리랑 보리차용 보리알은 있는데 결명자차는 한번 볶은 거 있어요. 옛날에 그 뭐라죠? 멸치나 건어물 파는 가게에서 항상 결명자 볶아진 걸 사와서요. 그러니까 알맹이만 따로 된 거 손으로 한 줌을 넣어서 이렇게 해 드셨는데, 요새는 마트 가면요, 이게 동서 보리차, 동서 결명자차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팩을 사오세요, 여러분. 이거 사오셔서 뜨거운 물 한가득 끓여놓은 후에, 같이 끓이지 마세요, 여러분. 다 끓인 후에 차 우러, 그 녹차물 우러내듯이 이렇게 거름망에 돼 있는 이런 특별한 이 주전자 같은 데다가 넣어서 이 팩을 딱 뜨거운 물이 가득한 주전자에 넣으셔서 자연스레 식을 때까지 냅두셨다가 한 번쯤 먹다 남은 2리터짜리 생수 페트병 거기다가 한번 물로 부신 후에 거기다 이걸 한가득 담으세요. 저희 집은 이 주전자로 하면은 한 두 팩? 2리터짜리 두 팩 반 정도 나오더라고요. 예. 그 뜨거운 물로 해서 이렇게 드셔도 되고요. 이렇게 한번 드시면은 진짜 진짜 여러분이 맛보지 못할 진정한 보리차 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 보리차만이라서 보리차만 드시지 마시고요. 보리차 플러스 결명자 티백으로 해서 한번 드시면은 진짜 진짜 이 세상에 밑도 끝도 없는 최고의 물맛을 맛볼 수 있을 겁니다. 윤호의 40여 년 동안 맛보고 자라왔었던 맛있는 물맛을 여러분들에게 최초로 공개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꼭 한번 이렇게 드셔보세요. 보리차 티백하고 결명자 티백 함께 플러스해서 뜨거운 물에 진득하게 울궈내셔서 시원하게 냉장 보관하셨다가 마셔보시길 강력 추천합니다. 진짜 맛있어요, 여러분. 이건 제가 100% 제 자신을 가지고 보장합니다.
이제 시작해볼까요? <clears throat> 아버지 제사 때 남은 두부구이, 그리고 어머니께서 아버지 제사 때 올려주셨던 콩나물무침, 그리고 제가 지난 시간에 떡국떡 라볶이를 해먹고 나서 남은 떡이었는데 얘가 곰팡이가 좀 섰어요. 곰팡이란 뭐냐면은 검은 반점이 생긴다든지 핑크색으로 얼룩질 때가 있어요. 여러분 그럴 때는 당황하지 마시고요. 차가운 물에 오래 불려 놓으십시오. 한 시간이나 2시간 정도. 그리고 손으로 막 긁어내면은 다 떨어져 나갑니다. 먹을 수 있어요, 여러분. 뭐 배탈 나거나 그러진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날 제가 걱정을 많이 했어요. 이걸 어떻게 먹지? 라면 끓일 때 떡국떡을 넣어 먹을까? 아니면은 두부를 또 한번 김치를 넣고 두부 김치찌개를 끓여 먹을까 했는데, 아버지의 그 꽁치 김치찌개를 먹고 난 이후에 김치찌개를 더 이상 먹고 싶은 마음이 안 생기잖아요. 사람이 같은 거 계속 먹으면 물리잖아요. 그래서 이런저런 생각하다가 뜬금없이 마파두부가 생각나는 거예요. 두부를 할 수 있는 이유가 뭘까 해서 말이죠. 그래서 동네 집 마트에 갔더니 마파두부 소스장 이거 하나 파는 게 있더라고요. 1인분 기준으로 말이죠. 이걸로 한번 조합을 좀 해볼까라는 호기심에 요리를 해보도록 했습니다. 참고로 여러분, 저는 마파두부를 한번도 해본 적이 없어요. 예, 이 소스장이 어떤 맛인지도 모르고 말이죠. 아무튼 한번 도전을 해보려고요. 일단 후라이팬에 기름을 잘 두르고요. 그리고 아시죠 여러분? 파 넣고 파기름을 좀 냈습니다. 파기름을 내면은 그 파기름의 그 고소한 향 때문에 요리 성공에 거의 90%를 장담한다고 하니까요. 그리고 아버지 제사 때 먹다 남은, 먹지도 못했죠 거의. 두부구이, 칼집 또 이렇게 열십자로 내가지고 한 조각조각 해서 손가락 두 마디만한 크기로 일단 만들었어요. 그리고 두부를 넣고 다시 한번 파기름에 아버지 제사 때 쓰다 남은 두부구이를 함께 한번 더 가열을 해서 볶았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보십니까? 이 새끼 미쳤나? 아니, 마파두부는 걸쭉하게 먹어야 되는데 왜 물을 넣지? 아닙니다 여러분. 떡볶이 집에서 떡볶이가 만든 떡볶이 집의 떡볶이와 집에서 만드는 떡볶이의 맛이 차이가 왜 나는지 아십니까? 떡볶이 집에서 말이죠 여러분. <clears throat> 떡볶이가 끓이다가 걸쭉해지면요, 옆에 어묵 국물 있잖아요. 그 국물을 넣는다 이겁니다. 그 어묵 국물의 그 베이스가 그 온갖 조미료 그 맛의 향연이 우러난 엑기스가 떡볶이하고 만나면서 떡볶이가 더 맛있는 극대화된 그 맛을 느끼게 해주거든요. 저는 이날 깨달았던 게 뭐냐면은 어머님의 뭇국 국물을 이용해서 이렇게 볶았다 이겁니다. 근데 여러분 아시겠지만 제가 왜 국물을 넣었을까 하시겠죠? 이유가 있습니다. 원래 이렇게 하다가 마파두부 소스장 넣었으면 진짜 마파두부도 되고 끝이었어요. 근데 여러분 아시죠? 오늘의 주된 내용 바로 떡국떡.
떡국떡이 딱딱하잖아요. 아무리 물에 불렸어도 이게 딱딱하거든요. 근데 이거 익혀 먹어야 되잖아요. 그럼 어떻게 하겠습니까? 물이 필요하죠. 국물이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소고기 뭇국 국물 넣어가지고 떡국떡을 함께 넣어서 같이 졸여지듯이 볶았습니다. 근데 솔직히 이날 좀 걱정했던 게 국물이 의외로 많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 이거 너무 많이 넣었나? 근데 계속 끓여주다 보면은 또 졸기 마련이겠습니까? 그래서 설마 솔직히 좀 걱정을 했어요. 그러다가 생각난 게 일단 이렇게 볶다가 마파두부 소스장을 함께 넣습니다. 일단 양념에 배야 되니까요. 그래서 함께 이렇게 볶고 또 볶았습니다. 그러다가 이상하게 국물이 또 아직도 줄질 않더라고요. 떡은 점점 익어가고 있는 것 같은데 말이죠. 그러다가 제가 마지막으로 생각했던 게 아까 꺼냈었던 그 콩나물 있죠? 이 콩나물을 한 줌을 넣었어요. 그래서 같이 볶았습니다. 근데 여러분, 콩나물은 진짜 신의 한 수예요. 왜냐면은 라면 먹을 때도 콩나물을 넣어 먹으면요, 국물 맛이 진짜 시원해집니다. 그리고 저는 최근에 와서 느낀 건데 라볶이 할 때도 콩나물을 넣은 적도 있었고 심지어 떡볶이 할 때도 콩나물을 넣어 먹은 적도 있고요. 뭐 밥에다가 흰쌀밥에다가 콩나물 넣어서 양념장 넣어서 먹으면 콩나물 비빔밥 먹듯이 모든 요리에는 콩나물이 참 잘 맞는 것 같아요. 근데 이날 이 콩나물 넣고 끓이니까 국물이 걸쭉해지더라고요. 왜냐면은 이 마지막에 들어간 콩나물에 이 소고기 뭇국 국물과 마파 두부장에 섞여진 그 국물이 여기에 먹어 들어가니까 국물이 좀 쪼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옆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러분, 밥을 조금 퍼놨죠? 이날 밥이 좀 양이 좀 적었어요. 그래도 한번 혹시나 해서 이렇게 볶아봤습니다. 참고로 마파 소스장 넣고 나서부터요, 소금도 안 넣고 다른 뭐 조미료, 미원이나 뭐 그런 거 넣은 적 하나 없어요. 그냥 이 소스장 하나로 끝났습니다. 왜냐면은 어머님의 뭇국은 이미 양념이 다 배어 있었고요. 그리고 콩나물 무침도 한번 들기름에 한번 버무렸기 때문입니다. 저희 집은 나물 같은 거 어머님께서 무치실 때 들기름으로 무치세요. 여러분, 참기름은 좀 쓴맛이 많이 나요. 근데 고소하지만 말이죠. 대신 들기름을 고소하면서 또 담백한 맛이 나거든요. 마치 땅콩처럼 말이죠. 그래서 저희 집은 들기름을 주로 많이 이용하는 집안인데, 아무튼 이 콩나물 넣고 가래떡 마파 두부를 만들다가 콩나물을 함께 넣었더니 점점 국물이 쫄기 시작하더라고요. 와, 처음에 여러분 좀 이거 맛없어 보이잖아요. 국물이 아직도 많은 것 같잖아요. 이게 콩나물 넣고 얼마 안 될 때라서 국물이 좀 있는 건데 좀 있으면 국물이 좀 쫄아듭니다. 그리고 과연 제가 이 마파두부, 떡국떡 마파두부가 과연 성공했을지 한번 지켜보시죠. 짜잔. 와, 여러분 어떠십니까? 비주얼 진짜 먹음직스럽지 않습니까? 떡국떡 마파두부 진짜 성공한 것 같아요. 진짜 국물이 딱 적당하게 쫄았더라고요. 마치 아구찌 먹을 때 그 숙주인가 콩나물무침 쩔어진 그 소스장을 튀겨진 아구찜에 올려진 것처럼 말이죠. 근데 이날까지도 또 걱정을 좀 많이 하긴 했어요. 아, 이거 맛있을까? 진짜 맛있을까? 하고 말이죠. 그리고는 어머니께서 해주셨던 소고기 뭇국을 함께 먹기로 했어요. 그래도 국물이라는 게 좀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여러분, 요즘 세상에 국밥충이라는 게 많이 있죠? 저는 국물충이거든요. 그래서 어머니께서 해주셨던 소고기 뭇국에 아버지 스타일로 후추를 좀 떨궈낸 후에, 그리고 제사 때 먹다 남은 식혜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얼음 동동 띄운 식혜 한 잔도 준비하고요. 떡국떡 마파두부를 이제 먹어볼까 하려고 이렇게 한상 차림을 또 차렸습니다. 이날 아침 겸 점심 겸 해서 거의 3시쯤에 이렇게 먹은 것 같아요. 그래서 윤호의 떡국떡 마파두부 여러분에게 먼저 눈으로 한 입 드시라고 잠시 이 사진을 올려놓도록 할게요. 여러분, 떡국떡 마파두부 맛있게 드십시오. 어머니께서 해주신 소고기 뭇국과 그리고 제사 때 먹다 남은 식혜도 한 컵 들이키면서 말이죠. 어떠셨습니까? 맛 괜찮았나요? 저는 이날 진짜 처음으로 마파두부라는 걸 처음 만들어 본 날인데 좀 특이점은 떡국떡이 들어갔다는 것과 어머니의 소고기 뭇국 국물이 베이스로 들어갔다는 것, 그것 빼고는 딴 게 들어간 거 없어요, 여러분. 그래서 한번 맛보도록 했습니다. 진짜 맛있었습니다. 아, 마파두부가 이런 맛이구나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뭐지? 매콤하진 않은데요. 좀 매콤달콤한 맛이랄까? 제가 나중에 마파두부 소스장 뒷면을 보니까 뭐 두반장 그리고 뭐 굴소스 이게 많이 들어갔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여러분, 이 만화 캐리커처처럼 저는 한 대 맞았습니다. 왜? 주도가 전도되었더란 말 여러분 아십니까? 아, 저는 이 마파두부 한 두세 숟갈을 먹다가 목이 좀 메어서 어머님이 만들어주셨던 그 뭇국을 먹었는데 세상에 소고기 뭇국이 더 맛있는 거예요. 세상에 여러분, 주도가 전도가 된 거예요. 그런 말을 진짜 들어보셨죠, 여러분? 내가 원래 만들어 먹었던 메인 요리보다도 밑반찬류 혹은 메인이 아닌 서브 메뉴 쪽이 더 맛있었다 이겁니다. 근데 어쩌겠습니까? 이날 제가 두부구이를 맛있게 먹기 위해서 마파두부를 생각한 거였으니까 뭐 심사숙고해서 어머니의 뭇국을 인정할 수밖에 없던 상황이었죠.
여러분, 저는 이번에도 그냥 또 또 또 그래 나의 식사 대접, 나에게로의 식사 대접 떡국떡 마파두부를 한번 만들어 보았는데요. 아니나 다를까 어머니께서 해주신 소고기 뭇국이 저의 떡국떡 마파두부를 한순간에 오징어로 만든 순간이었습니다. 지금 이틀째 계속 소고기 뭇국에다만 밥을 말아서 먹고 있어요. 김치랑 함께 말이죠. 다른 반찬 뭐 필요하겠습니까? 역시 어머니의 손맛이 들어간 소고기 뭇국, 그리고 콩나물무침, 그리고 시금치가 진짜 소신을 다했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여러분도 어디 맛집 같은 데 가서 줄 서 있을 필요가 없습니다. 어머님께서 해주신 밑반찬, 어머님께서 해주신 국, 그런 걸로 소신껏 진정한 맛을 봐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의 맛집은 가까운 곳에 있습니다. 바로 여러분 곁에 계시는 어머님께서 해주시는 그 진정한 맛을 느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또 또 또 그래 나에게 식사 대접. 오늘은 윤호가 직접 떡국떡, 남은 곰팡이가 약간 핀 떡국떡과 그리고 아버지 제사때 남은 두부구이, 그리고 어머니께서 해주셨었던 소고기 뭇국 국물을 베이스로 해서 떡국떡 마파두부를 만들어 먹는 이야기를 여러분들께 해드렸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마파두부 한번 만들어 보시는 거 어떨까요? 그리고 부모님께서 해주신 맛 좋은 식사, 음식, 그리고 반찬, 또 혹은 국 앞에서 반찬 투정하지 마시고요. 맛있게 드시길 바라겠습니다. 그거 진짜 어디 가서 억만금을 줘도 맛보지 못할 진정한 맛집 아닐까 생각인데요. 여러분, 여러분의 맛집은 여러분 가까운 곳에 있습니다. 멀리 가서 줄 서 있고 거기 가서 여기 되게 맛있네 이런 품평회 할 게 아니라 여러분의 부모님께서 해주시는 맛 좋은 식사, 그 식사를 당연시하게 여기지 마시고 아주 행복한 맛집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맛 좋은 식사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냥 또 또 또 그래 나에게 식사 대접, 윤호의 떡국떡 마파두부 나만의 신메뉴 탐험 성공! 여러분 식사 맛있게 하십시오.